안녕하세요, 주식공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7월 2일부터 3일까지 청약 예정된 게임 기업인 시프트업에 대한 수예측 결과와 기업 분석을 해보고 종합평가를 해볼게요. 얘는 코스피 상장이에요. 시프트업은 데스티니 차일드, 승리의 여신 니케, 스텔라 블레이드 등의 게임을 만든 게임 회사예요. 시프트업은 텐센트에 집중된 매출 편중이 약점으로 꼽히는데요. 니케를 퍼블리싱하는 중국 텐센트 계열사 프록시마 베타로부터 나오는 매출 비중이 지난 1분기 기준 전체 매출의 97%를 차지하고 있어요. 기관 수요예측 결과 기관 경쟁률 225대 1로 나왔고요. 희망 공모가 분포를 보면 최상단 이상에 대부분 몰리면서 공모가는 밴드 상단가였던 6만원으로 결정되었어요. 의무 보유 확약률은 32%로 아주 높게 나왔고요. 공모 개요를 보면 청약일은 7월 2일부터 3일, 환불은 5일, 주관사는 한투, NH, 신한 등 3곳이에요. 공모 방법을 보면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100%고요. 일반 청약자와 기관 투자자에 배정된 물량은 위표와 같아요. 재무제표를 보면 22년도를 제외하고는 흑자를 기록 중이에요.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기업은 위 해외 기업 3곳이고 위 기업들의 평균 PER은 39.25배예요. 공모가 산정 기준에서 해외 기업만 넣었다는 점은 좀 석연찮은 부분으로서 마음에 들진 않아요. 희망 공모가 산출 내역을 보면 위 순이익을 반영한 주당 평가가액은 70,421원이 되고 이에 할인율 14.8에서 33.26%를 적용한 희망 공모가 밴드는 47,000원에서 60만원이 되는데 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 공모가는 6만원으로 결정되었어요. 상장 직후 유통 물량은 14.93%, 금액으로 5,197억, 시총은 3.4조, 기존 주주 물량 5.52%, 유통 물량이 좋은 편이에요. 상장 이후 출회 가능한 전환사채 물량은 없고요. 상장 이후 출회 가능한 스톡옵션 내역은 138만 주 정도 존재해요. 위와 같이요. 청약 한도와 배정 물량은 위표와 같은데 청약 한도가 아주 높아요. 시프트업에 대한 종합평가는 B고요. 공모가 상회 가능성이 그래도 높다고 봅니다. 정리한 걸 보시면 신주 모집 100%, 양호한 유통 물량 14%, 높은 청약 한도, 양호한 수예측 결과 등 전반적으로 청약을 할 만한 조건을 갖추고 있지만 기주주 평단이 1127원, 4793원, 5751원이라는 점, 그리고 중국 텐센트에 집중된 매출 편중은 리스크예요. 공모가 산정 비교 기업에 해외 기업만 넣고 국내 기업은 쏙 뺐다는 거는 요거는 좀 석연찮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었고, 자신이 있으면 국내 기업을 넣었어야 됐겠죠. 요 점은 리스크로 저는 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실시간 생방송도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